자, OX로 마무리 짓습니다. 1번. 자, 포인트가 뭐다? 공익사업. 지상권, 지역권, 대여는 기타 소득이죠? 그래서 부동산업에서 뭐다? 포함한다가 아니라 제외. 그래서 사업이 아니라 기타 소득으로 가네요. X. 자, 2번. 주택 한 채, 한 채인데 15억이니까 고가주택이죠? 그럼 한 채를 뭐 놨어? 전세. 그럼 전세는 과세되지 아니한다. 옳은 지문 5. 그러나 월 임대료를 받고 그러면 과세한다. 한 채 고가주택 과세되지 않습니다. 전세는. 3번 주택 두 채. 그리고 한 채는 월세, 나머지 한 채는 뭐다? 전세. 그럼 전체가 두 채죠? 두 채니까 뭐다? 뭐를 물어보는 거야? 이거는 월세. 그럼 두 채니까 월세는 뭐다? 과세된다. 5. 그러나 전세를 물어보면 두 채니까 과세되지 않습니다. 자, 4번으로 들어가자고요. 자, 4번으로 들어가네요. 국내 소재 3주택이다. 자, 소유한 자가 받은 임대보증금 전세내 합계액이 4억. 자, 요건이 뭐다? 33 초과. 그럼 4억 원은 3억 초과에 들어가죠? 그럼 3억을 빼. 그럼 1억이 남지. 그럼 1억에 대해서는 이자를 계산합니다. 그럼 이자는 뭐다? 총수입금액에 산입한다. 산입하지 아니한다. 틀렸네. X. 만약에 2억, 딱 3억이거나 딱 2억이 될 때는 산입하지 않겠죠? 3억 원 초과될 때만 과세합니다. 딱 3억 원은 과세하지 않는다고요. X. 1억 초과는 과세가 들어간다. 자, 그 다음 5번은 뭐다? 주거용 건물. 주택이잖아. 마이너스가 났네. 그럼 이 결손금은 종합소득에서 공제한다. 아니한다. 틀렸네. 자, 그 다음 6번은 주거용 건물 임대업을 제외한 거는 상가잖아. 자, 상가 마이너스가 났네. 결손금. 그럼 상가는 투기 목적으로 봐. 그래서 공제한다가 아니라 아니한다. 5번, 6번 필수예요. 주택은 공제한다. 상가는 마이너스가 나면 공제하지 아니한다. 자, 7번. 임대하는 국내 소재 1주택인데 비과세 여부 판단은 법 바뀌었죠? 기준시가 절대 실거래가에 기준시가 12억 기준이다. 고가주택 맞는 지문이에요. 기준시가 12억. 자, 8번으로 들어갑니다. 자, 역시 또 나왔다. 자, 3주택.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소형주택은 제외하고 이상. 그리고 자, 부수토지를 임대하는 경우에 법령에 자, 거주자가 주택과 부속토지를 임대한 경우에 법령에 정하는 계산한 금액을 간주임대료의 총수입금액에 산입한다. 틀렸죠? 아, 3주택 이상 반드시 뭐가 붙어야 돼요? 보증금. 합계액이 얼마 초과? 3억 초과하는 경우. 3억 초과가 빠졌잖아요. 산입한다가 아니라 산입하지 아니한다가 되겠네요. 그래서 8번은 틀렸네. 이게 없잖아요. 자, 그 다음 국외건에. 국외는 가격 안 따진다. 주택수 안 따진다. 무조건 뭐다? 과세한다. 그래서 9번은 옳은 지문이네요. 자, 10번 간주임대료 전세잖아. 이자. 자, 3주택 이상 나왔네. 그러니까 3주택 이상 따질 때 소형주택은 제외한다 그랬죠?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주택이란 전용면적 40 이하이면서 and 기준시가 3억 이하가 아니라 2억 이하죠. 4, 2, 3, 3만 4, 2. 요건이니까 틀렸잖아요. 5억 이하 틀렸어요. 2억 이하가 요건이다. 자, 11번 지역권. 이거는 양도세 대상이 아니다. 당연히 맞는 거죠. 지상권, 전세권이 대상입니다. 11번. 자, 12번. 국내 겁니다. 임차권. 그럼 등기 안 됐네. 그럼 국내 거는 등기돼야 되죠? 그럼 과세 대상 이다 틀렸네. 아니다. <clears throat> 12번은 아니에요. 자, 13번. 영업권. 어떻게 양도해야 돼? 분리. 벌써 틀렸네. 함께. <clears throat> 자, 이혼. 위자료다, 재산분할이다. 딱 보니까 재산분할은 양도로 보지 아니한다. 양도로 본다. 틀렸네요. 14번에 X네요.
자, 가장 중요한 거 부담부증여. 자, 채무 양도죠. 근데 뭐를 물어봐? 채무에게 해당하는 부분을 제외한 거는 뭐다? 양도로 보는 게 아니라 뭘로 봐? 증여. 제외니까. 그래서 15번에 <clears throat> X네요. 자, 16번. <clears throat> 자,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 아닌 자 부담부증여. 아닌 자는 무조건 채무는 뭘로 봐? 채무는 양도로 본다. 똑같은 지문이 뭐다? 과세대상 2다. 맞는 지문이죠? 채무는 양도로 본다. 자, 17번은 환지처분, 지목과 지번이 바뀌었죠? 보류지는 공익사업을 원활하게 이행하기 위해서 양도로 보지 않습니다. 맞는 지문. 자, 18번. 공경매는 양도다. 근데 본인 소유재산을 누가 취득해? 자기가 본인이 재취득하면 양도로 보지 않는다. 본다 틀렸네. 자, 19번. 자, 양도담보. 이거 담보로 보잖아. 근데 채무 불이행으로 변제에 충당하면 네 글자로 뭐라 그런다? 대물변제. 그럼 양도로 본다? 맞네. 19번은 맞는 거죠? 자, 20번. 자, 나왔다. 이혼. 재산분할이 아니라 위자료는 대물변제. 양도로 본다. 아니한다. 틀렸네. 틀린 거예요. 양도로 본다. X. 자, 이렇게 해서 핵심 지문 OX를 통해서 마무리 지었어요. 자, 여러분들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힘내시길 바라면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